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 제가 1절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을 두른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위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많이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네, 인사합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레위인이 거할 성읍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 의미. 우리가 어저께 가나안 정복전쟁의 명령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옛사람을 죽여야 된다. 그리고 죄를 죽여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랬습니다. 만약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얘기를 쭉 나눴고요. 오늘 레위인에 관련된 얘기가 되겠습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거할 성읍을 따로 구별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레위인들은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레위인들은 성막을 관리하고 제사를 관리하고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고, 그래서 따로 기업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님 종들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배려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자, 첫 번째로 얻은 기업에서 주라. 너희가 얻은 기업에서 따로 떼어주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아멘. 자, 첫 번째 레위인에게 이 거할 성읍은 자, 각 지파들에게 주셨던 그 기업에서 따로 떼어서 주라 그러셨습니다. 이것은 교회에서 성도들이 주의 종을 잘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방 말씀드렸듯이 구약의 레위인들은 따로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시지 않았고 오직 성막과 회막 그리고 제사만 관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다. 여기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약에 오면 또 어떻게 되죠? 신약에 오면 역시 사도들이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리라. 그래서 이제 공궤라든지 교회 행사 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안수집사들이 맡아서 있고 그리고 교인들이 그 일들을 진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 명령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명하신 그런 법칙이 되겠습니다. 예외 규정으로 사도 바울 같은 케이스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비량으로 선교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도움을 받기도 했고 없으면 자기가 혼자서 쓰기도 했다. 자, 그러니까 예외 규정입니다. 선교 상황에서 있는 예외 규정을 우리가 법칙으로 둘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레위 지파 그리고 이제 주의 종들은 그래서 이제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 지금은 여러분들 신앙이 타락하고 무너져가는 시대죠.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나 많은 목회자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장로교에서만도 엄청난 숫자가 계속적으로 지금 졸업하고 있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장감성, 그러죠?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오순절, 그 다음에 군소교단 다 합쳐가지고 1년 한 해 쏟아지는 목회자의 숫자가 이게 말은 안 해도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저희 아내가 저기 뭐냐 그 어린이집 있잖아요. 그 원장 선생님도 사모님이시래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이제 개척교를 하셨는데 사모님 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원장 20년 막 넘게 하신 거예요. 이제 원장. 그 다음에 둥지 어린이집 여기, 둥지 어린이집 여기 바로 있죠? 주민센터 옆에 둥지 어린이집. 거기 원장 선생님의, 그 원장 선생님도 사모님이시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10년 정도 목회하시다가 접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개척교회 하면은 안 돼요.
개척교회 가는 사람이 없어요. 기존 교회에서도 떨어져 나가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쨌든 자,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말이 많지만 거기서 뭐 다 얘기할 것이 이게 자리가 없다 보니까 요새는 또 이제 거의 세습이 대세가 되어버렸어요. 세습이. 하여튼 이게 여러 가지 안 좋은 문화들이 지금 형성되고 그런 건데 어쨌든 자, 원칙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 그것은 너희가 얻은 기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업에서 따로 떼어서 레위인들에게 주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성도들이 주의 종을 잘 섬겨야 될 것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자, 두 번째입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두 번째로 도피성으로 주라. 도피성으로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아멘. 레위인에게 줄 성읍이 무슨 성이라고요? 도피성 주라. 도피성. 자, 도피성을 하나님께서 그 레위인에게 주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주의 종은 늘 항상 말씀과 예수님과 함께 거해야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 도피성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피난처 되신 예수님, 피난처 되신 예수님을 예표하고 상징합니다. 도피성은. 자, 그래서 이 도피성은 요단 동편의 3개, 그 다음에 요단 서편의 3개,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다가 42개로 확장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본문에도 나타나죠. 이 42개의 도피성에 레위인들이 거했다. 그래서 이제 부시로 의도적인 살인이 아니라 이제 어떻게 그냥 하다 보니까 도끼 나무 패다가 도끼날이 날아가지고 사람 맞아 죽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의도치 않은 이렇게 이제 본의 아니게 살인을 했다거나 이런 사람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도피성으로 피하라. 그죠? 이 도피성을 피하라는 뜻은 주의 종이 있는 곳으로 피하라. 그렇다면 주의 종이 이제 보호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주의 종은 늘 항상 말씀과 예수님과 항상 거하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통해서 전도 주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고 보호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첫 번째로 성도들이 주의 종을 잘 섬겨야 될 것을 얘기하고, 두 번째로는 주의 종은 말씀과 예수님과 늘 항상 거해야 될 것. 도피성이 바로 레위인들이 거해야 될 성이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세 번째로 얻은 산업에 따라 사람에 따라 주라. 그러니까 소득에 따라서 레위인들에게 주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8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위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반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얻은 산업에 따라 소득에 따라 많이 받는다는 말이에요. 적게 거둔 자는 적게, 이렇게 해서 얻은 산업에 따라서 소득에 따라서 복음 사역에 지원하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복음 사역에 지원하라. 그래서 여러분들 11조도 마찬가지죠. 11조가 그런 거죠. 그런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많은 11조를 냈죠. 그래서 11조 많이 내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 축복 받은 거예요. 물질 축복 하나님께 주시는 거예요. 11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께 잘 드리면 하나님께 11조가 늘어나게 하셔요. 그럼 재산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게 복인 거예요, 복. 그래서 뭐 11조, 선교헌금, 구제헌금 이런 걸 통해서 공동체 함께 나누고 그리고 레위인들에게 주게 하셨다. 그래서 미국 교회가 여러분들 에서보드 사빌라, 빌라델피아 교회, 여러분들 선교시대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시대. 이때 미국에서 전 세계를 막 선교했어요. 하나님께서 막 미국 땅에다가 선교하라고 어마어마한 물질을 부어버렸어요. 그냥. 선교하니까 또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 선교하면 하나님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물질을 주시고 재정을 주시고 그 다음에 교인들이 잘 돼요. 선교하면. 우리 교회가 선교를 열심히 하면요, 교인들 숫자가 많아지고 성도들 재산이 늘어나요. 믿습니까? 와, 그렇게 채워주셔요. 선교 많이 하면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다. 미국 교회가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전통을 한국 교회가 이어받아서 잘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전제일교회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더욱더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렇게 복음사역에 지원하라 그랬습니다. 자, 레위인이 거할 성읍의 의미. 첫 번째로 성도들이 주의 종을 잘 섬길 것, 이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주의 종은 말씀과 예수님과 늘 함께 거해야 될 것을 의미합니다. 그 거처가 도피성이었다. 세 번째는 성도들이 얻은 산업, 그 소득에서 복음 사역을 지원하라, 지원케 해라. 더 많이 주어서 더 많이 잘 섬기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대전이 잘하고 있는데 더 많이 확장되어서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